여기서 올리면 되는 거 아님? 어, 지금 가자. 뭐야? <laughs> 여기서 또 쿨초! 그리고 바로 비시마? 그냥 입장 진각포에서 까마귀 잡고 내려와서 또 진각포 쓰고 그 다음에 또 진각포 쓸 수 있어. 세 번 포 쓸 수 있어. 애주어메이는 더 심하다던데 한번 가볼게요. 가보자. 뭐야? <laughs> 바로 나온다고? 잠깐만, 쿨초? 여기서? 여기서 왜 쿨초를 해줘? 와, 이때 데, 데미지 들어가네 심지어. 와, 이거 딜 세면 강 잡겠다 이거. 일 분 칠 초. 대극신종민. 네! 안녕하세요, 오형짱입니다. 아, 리뷰가 늦었죠. 원래 아침 열 시에 제가 리뷰를 해야 되는데 오늘 도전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첫 주 탑 이십 삼 배율로 디레지를 깨면 이제 요런 보상을 주는 특별 이벤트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거 클리어를 하는데 성공을 했고, 그래서 이제 얀마크님, 장지님 어, 여기 깼고, 그리고 이제 저희 공대는 이제 퍼섭에서 한 맞추신 분들, 그리고 이제 공팟 섞어가지고 가느라고 출발도 좀 느렸고 스펙도 평균 명성이 좀 낮죠. 공팟 퍼클이라고 볼 수 있지 않나? 하하하하. 어쨌든 서드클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특별 미션을 깨면 요거 파티 신청 프레임, 그리고 파티 프레임, 그리고 내정보 프레임, 그리고 부활 칭호 이렇게 나오게 됐어요. 그리고 이거 이제 삼 배율은 솔직히 템귀들의 영역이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웬만한 일반 유저들은 못 받는다고 보시면 되고, 이 오라가 생각보다 멋있습니다. 그리고 칭호 생각보다 멋있습니다. 그래서 디레지에 다들 도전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명 각인권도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있어요. 그래서 다들 포기하지 마시고 디레지에 열심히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뭐 그냥 이런 거 가볍게 먹을 수도 있는 거 있으니까 이번 이벤트 바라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디레지에 레이드 업데이트 이제 메인 요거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뭐냐? 자, 그래서 뭐가 달라졌냐? 짜잔, 안개 융화 시스템이 나왔어요. 이거를 빨리 채우시는 걸 좀 추천해요, 저는. 왜냐하면 이게 이게 던담에 적용이 돼. 홀리 쉣. 그래가지고 이게 던담이 어, 상승하는 효과가 있으니까 안개 융화를 최대한 빨리 돌아야 되긴 합니다. 그러나 안개 융화를 어떻게 채워야 되느냐, 이게 좀 벽인데요. 여러분들 그 문패를 많이 킵해 놓으셨다면 상관이 없겠지만 일반 던전으로 채우는 게 따로 있고요, 상급 던전으로 채우는 게 따로 있어요. 레기온으로 채우는 게 따로 있어요. 레이드로 채우는 게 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응, 니네 베누스 못 버려. 어, 니네 일 던 돌기 싫어? 응, 돌아야 돼. 상던 유기할 거라고? 응, 돌아. 그러니까 이게 던파가 안개 융화라는 인질로 여러분들 모든 숙제를 다 돌게 했어요. 근데 이제 그 덕분에 한 열두 캐릭 하면은 이거 경험치를 모두 다 얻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생각보다 안개 융화가 그렇게 막 엄청 부담스럽진 않다. 이게 슈퍼 울트라 빡센 그런 컨텐츠는 아니다. 네, 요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어 요렇게 돌면 된다, 이렇게 계산이 나왔어요. 그래서 요 정도 구간까지만 하면 된다. 각자 좀 어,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상급 던전도 생각보다 그렇게 막 엄청 딥 다크하진 않죠. 그래서 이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관심 갖는, 제일 관심 갖는 구간 상급 던전, 이번에 개선됐다고 했는데 과연 얼마나 개선된 걸까? 그냥 적당히 어, 디레지에 못 가는 범부 스펙으로 요 정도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 이게 근데 던전 난이도가 쉬워진 건 아니라서 그지?
카미락이 여신전으로 쫓아가야 합니다. 이건 아래에 매우 강력한 요기가 느껴집니다.
어, 이거 쿨초되네. 아니 뭐야, 쿨초를 또 시켜줘? 아니 무한 쿨초네. 와, 개꿀이다 그냥. 아니 너무 맛있는데? 아니 그냥 바로 비시마? 세니를 안 잡아? 아니 이러면 그러면 파티로 가면 그냥 버퍼와 함께 데이트 계속하겠네?
내 목소리. 이게요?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어 뭐야, 그리고 어 이것도 약간 개선된 것 같은데요? 개빨리 끝나는데? 어 뭐야, 어? 와, 이게 원래 여러분들 이런 캐릭으로 여신전 돌 때 진짜 개 힘들었던 거 알지? 와, 아니 첫방에서 소리 줄이고 이런 거 안 했으면 일 분 컷인데? 파티로 가면 좀 다른가? 자, 일단 제가 제일 약해요. 어, 센 사람들이 왔네. 자, 바로 갑시다. 진각 여기서 올리면 되는 거 아님? 어, 지금 가자.
떨어뜨려.
저 첫방에서 진각 썼어요. 문에서 쓰면 더 좋겠죠? 뭐야? <laughs> 와, 또 진각이 또 찼어. 여기서 또 쿨초! 그리고 바로 비시마? 그냥 입장 진각포에서 까마귀 잡고 내려와서 또 진각포 쓰고 그 다음에 또 진각포 쓸 수 있어. 세 번 포 쓸 수 있어. 와, 야, 일 분 이십 초. 근데 이러면 파티 안 할 듯. 야, 잠깐, 보상도 다이어트 했나요? 레어 세 개. 자, 이러면은 근데 저는 파티 안 할 듯. 구인구직이 더 걸려. 물론 이제 초저스펙들은 어, 제발 살려주세요 이러면서 파티를 하겠지만, 던파 좀 설렁설렁 한 뭐 이렇게 칠, 팔십억, 백억 이렇게 맞췄으면은 지금 일 분대 나오는데 굳이 해야 되나요? 음, 저는 파티 이제 안 해도 될 듯. 상던은. 애주어메이는 더 심하다던데 한번 가볼게요. 가보자. 뭐야? <laughs> 바로 나온다고? 잠깐만, 쿨초? 여기서? 여기서 왜 쿨초를 해줘? 야, 첫방에서 진각 쓰면 돼 그냥. 진짜 보스방을 달려? 와, 이때 데, 데미지 들어가네 심지어. 와, 이거 딜 세면 강 잡겠다 이거. 일 분 칠 초. 대극신종민.
육십 캐릭 빼는데 한 시간 걸린다고? 이제 그럼 숙제 진짜 빨리 빼겠다. 이거 상던 그럼 이제 뒷던 해와도 되겠는데? 아니면 그냥 진짜 환유옥에 돌듯이 노가리 까면서 하면 될 듯? 와, 진짜 가지무침 시간 너무 많이 줄어서 너무 좋다 진짜로. 진짜 더럽게 가기 싫지만 호수도 한번 볼까요? 그냥 가봐? 일단 가. 그냥 달려. 뭐야? 맵이 왜 이래? 뭐야?
미안해, 그레일로.
이거야?
널 지킬
에? 뭐야? 일직선으로 네임드가 계속 나오네? 야, 이거 꼬우면 애주어메인 가라는 거네. 솔리다리스랑 흰구름도 패치 안 했잖아. 응, 꼬우면 애주어 가세요. 야, 달자모는 갈 필요가 없겠네 이제. 여기가 애주어보다 오래 걸려요. 저 스펙들도 솔직히 여기를 가야 되나 싶은데? 야, 이거 이 패도 있어? 대박이다. 야, 이걸, 야, 장난해? 이거까지 해? 와, 일 분 삼십 초. 애주어보다 여기가 일 점 오 배 걸려. 달자모는 이제 없는 던전으로 치겠습니다. 근데 던파가 너무 편해지긴 했다. 이제 상던. 이제 뭐하냐 근데? 이러면? 야, 이러면 목금에 할 게 없잖아. 아, 그래서 박종민씨 이거, 와, 나 이제야 깨달아요. 이 이벤트가 왜 이렇게 쓰레기같이 나왔을까. 아, 이거 해라. 이거 하면 시간 순삭이긴 해. 오형짱 우승. 이거 자랑. 자, 어쨌든 저는 네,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던파는 대안개 융화의 시대를 맞이했다. 어, 그래서 레기온과 이제 상급 던전 열심히 도셔서 네, 요거 이제 채워야 된다. 그래야 던담딜이 오르고 그래야 승리한다. 오케이? 던파 요즘 할 거 없다 할 거 없다 하니까 박종민이 유니온을 냈어요. 어, 그 대신 상급 던전 안 해줬으니까 다들 열심히 합시다. 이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오형짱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